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움학교장 이종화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브루타에 대해서 시리즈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브루타 많이 들어보셨죠? 하브루타 교육이 우리한테 왜 유명하게 되었을까요? 유대인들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인류 중에 0.2%밖에 되지 않는 소수의 인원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100대 부자 안에 드는 유대인들이 몇 프로냐면 30%, 30명이 부자의 안에 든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노벨상을 받은 사람을 보면 22%, 그러니 100명 중에 22명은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결과는 사실 혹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교육의 목적이 고지로 높은 곳에 올라가야 한다. 이것이 아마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교육의 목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이 독특한 교육법에 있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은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유대인들의 교육도 사실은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한 교육이 아니죠. 기본적으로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교육의 목적은 쉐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인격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도 유대인들이 목표하고 있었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중요한 교육의 목적을 다시 회복하고 이 목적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하브루타 교육을 하면 지적 탁월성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리고 관계적 탁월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에서 큰 강점을 가지게 되니까 세상에서도 좋은 영향력, 또 높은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하브루타 교육의 성과를 생각했을 때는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의 성품과 인격과 추구해야 되는 바른 가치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게 할 것인가라는 교육의 목적에 대해서 재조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저는 이 하브루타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 또는 학생들이 그리스도인의 좋은 인격, 좋은 성품, 그리고 추구해야 되는 바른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함께 기대하면서 이 하브루타 시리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샬롬 하세요. 샬롬.